네, 한지에 사진을 인화한 이색 사진전이 남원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
남원의 역사적 배경 사진을 한지로 인화해 마치 수묵화를 연상시킨다고 하는데요. 김남우 기자가 설 연휴 가볼 만한 전시장을 보도합니다.
남원에 위치한 시립 김병종미술관 전시장입니다. 달빛 아래 드러난 남원 지역 사적지와 명승지가 사진 속에 담겨 있습니다. 전시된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래된 수묵화를 보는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. 달빛에 물든 남원이란 주제로 사진전을 연 이흥재 작가. 그는 전통 기법으로 제작된 전주 한지를 사진 인화지로 선택했습니다.
전라북도의 어떤 풍경들을 전주 한지에다 담아냈어요. 그래야 이제 우리 지역의 어떤 특성과 분위기를 좀 잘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랬는데, 의외로 한지는 이 색감을 이렇게 스며들잖아요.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우리 지역의 아름다움을 회화적인 분위기에서 깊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작가는 한국의 자연을 보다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위해 전북 지역 특산품인 한지를 사진 인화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한지의 주재료인 닥나무 고유의 결을 살려 사진 속 독특한 질감과 깊이가 느껴집니다. 작품 속 밤하늘 아래 푸르스름하게 빛나는 지리산 능선의 모습은 관람객의 눈길을 머물게 합니다.
청주에서 남원 관광지 둘러보러 왔는데요. 미술관이 있어서 관람 왔는데 남원 지역 관광지를 사진으로 보고 한지를 이용해서 사진 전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새로웠어요.
한지를 이용해 사진을 인화할 경우 훨씬 더 번거로운 공정과 작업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. 남원 지역의 사계절 풍광이 전통 한지와 만나 관람객들에게 보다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전하고 있습니다. 헬로TV 뉴스 김남호입니다.